고개를 땅으로 떨어뜨린다.
뭘 내가 어쨌다고. 자, 잘 자. 어, 왜 그래? 내가 뭘 잘못했어. 잘 자. 자자.
초롱이 코자 괜찮아. 응, 어여 자.
초롱이 코 자. 어, 잘 자.
아이뻐. 어여 자.
아유, 졸려.
초롱이 어여 자라.
잘 자, 안녕.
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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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우리 롱이 잘도 잔다.
잘 자. 너 혹시 사과 안 먹을 거야? 언니가 먹어?
하지 마. 나도.
초롱이 안 먹으면 언니가 먹. 언니가 먹어? <laughs> 안 된대. 아, 아, 알았어, 미안해. 어, 잘 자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사과할게. 사과를 사과할게. 아, 알았어. 사과를 사과하다. 아, 알았어, 잘 자. 미안해. 장난 안 칠게.
초롱이 얼른 자. 괜찮아. 코자.
자자.
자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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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장. 우리 초롱이 잘도 잔다.
알았어, 알았어. 갈게, 언니 갈게. 갈게. 아, 미안해.
얼른 자, 초롱아.
어, 째려보지 마. 미안해. 사과할게. 잘 자.
얼른 엎드려 자.
응. 어, 잘 자, 잘 자. 잘 자.
고개를 땅으로 떨어뜨린다. 레드선.